아, 돌아가는 거예요. 페트병으로, 페트병으로 만든 건데 돌아가고 있네요. 바람에 날리고 있어요. 아, 청거리 여기는 청거리는 청거리로 볼 수 있잖아요. 음, 밭으로 가볼게요. 아, 여기도 토마토 하고 상추, 아욱도 있고 얼마나 재밌게요. 저도 가끔씩 시골에 가면 제가 아직 직접, 직접 농사는 안 지어봤고요. 저번에 밭에 일궈 가지고 들깨하고 깨 씨 뿌린 거 처음이거든요. 근데 가면 신우님이 상추를 심어놨는데 그 따오는, 그거 따는, 따오는 재미도 쏠쏠하거든요. <laughs> 아직 계셨습니까? 무송님 감사합니다. 아까, 아까 한산무송이 있었어요. 한산무송. 고성 안정사, 입, 안정사 기, 가는 길을 음, 춤을 추는 듯한 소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면 춤을, 춤을 추는 듯한 소나무 잎이나 가지들이 춤을 추는 듯한 모습이라고 한산무송이라고 한다 하더라고요. 진짜 딱 생각이 났는데 무송님이 들어오셨어요. 그때 우연, 우연의 일치로 더욱 반가웠습니다. 개구리밥이 지금 가득 가득 차 있어요. 진짜 많이 자랐네요. 나 며칠 안 나왔는데 이게 말랐어.
올챙이. <gasps> 개구리. 어머야. 응. 어머야, 황소개구리 올챙인가 봐요. 아, 크다. 너무 크다. 황소개구리 올챙이인 것 같은데요. 어머나, 너무 커요. 지금 확대를 좀 해봐야겠다. 황소개구리 올챙이 배 보이죠? 하얀 거. 하얀 거 이거 올챙이에요. 황소개구리 올챙이 같아요. 뭐 먹는 거 보이죠? 물 마시는 거 비비져가지고. 엄마야, 물을 먹는 건지 뭘 먹는 건지. 엄마야, 세상에. 엄마야, 황소개구리가 배를 내놓고 뭔가를 열심히 먹고 있어요. 엄마야! <laughs> 제가 잡으러 가면 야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엄마야. 아, 참나. 엄마야. 세상에. 목이 말랐을까? 근데 자를 잡아야 되는데 사실은 황소개구리는. 황소개구리 한 마리는 뭐 더 못 나오게 해야 되는데. 카톡 안 봐도 됩니다. 이게 더 중요해요, 병건 회장님. 아, 병건 회장님 운전 중 아니세요? 걱정돼가지고. 저는 운전하면서 휴대전화 안 보는데요. 엄마야. 엄마야, 세상에. 가고 있어요.